임피제 관련된 사례입니다. 요즘에 임피제 관련된 법원의 판결이 많이 나오는데요. 노동조합하고 합의를 당연히 했고 그래서 임피제를 시행을 했는데 이 소송을 제기한 원고들의 주장은 사전총회 의결을 거치지 않고 노동조합이 일방적으로 합의했다. 그래서 이 단협은 무효다 라는 주장을 하게 된 사건이에요. 관련해서 법원의 판단은 결론적으로 무효라고 볼 수 없다. 즉 원고의 주장을 기각하게 되는데요. 단협에 관한 사항이 총회 의결사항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꼭 단협 체결하기 전에 노동조합 의결을, 총회 의결을 거쳐야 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고요. 일부 뭐 대기업 노조, 주로 제조업 대기업 노조의 규약에 보면 단협으로 합의하기 전에, 노사 합의하기 전에 사전에 총회를 소집해서 사전 인준, 어, 총회에서 그래 사인해라고 하면 사인, 아니면 부결, 그럼 다시 해, 뭐 이런 일종의 사전 총회 인준 조항을 두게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할 이슈픽은 조합원 총회를 거치지 않고 타결한 단체협약의 효력에 대한 판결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사실관계를 봐야 되겠죠. 이것도 임피제 관련된 사례입니다. 요즘에 임피제 관련된 법원의 판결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노동조합하고 합의를 당연히 했고 그래서 임피제를 시행을 했는데 이 소송을 제기한 원고들의 주장은 사전총회 의결을 거치지 않고 노동조합이 일방적으로 합의했다. 그래서 이 단협은 무효다라는 주장을 하게 된 사건이에요. 관련해서 법원의 판단은 결론적으로 무효라고 볼 수 없다. 즉 원고의 주장을 기각하게 되는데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주장에 대해서 볼까요? 첫 번째.